관절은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육십 대 이후 관절 수명 지키는 생활습관. 관절은 우리를 평생 데려다주는 발입니다. 살다 보면요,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시큰하고 허리가 이유 없이 당기고 아침에 손가락이 잘 펴지지 않는 날이 오죠. 어제 뭐 잘못했나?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지만 사실 관절은요, 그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관절은 다른 장기와 달리 한번 닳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연골은 스스로 재생이 거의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겁낼 필요는 없어요. 관절은요, 잃기 전에 지키면 평생을 든든하게 함께 가주는 친구거든요. 오늘은 관절이 우리에게 보내는 작은 신호들과 그 신호를 무시하면 생기는 문제들, 그리고 관절을 오래오래 쓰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 이 세 가지를 따뜻하지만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무릎이 조금 불편하다면, 허리가 자주 뻣뻣하다면, 손가락이 아침에 잘 구부러지지 않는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꼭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천천히 시작해 볼까요? 관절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관절은 다치기 전에 항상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너무 조용해서 우리가 잘 듣지 못할 뿐이에요. 예를 들면요. 걸을 때 무릎에 미세한 통증이 올 때, 나 지금 조금 지쳤어. 계단 내려갈 때 더 아픈 이유. 내려가는 동작은 연골에 가장 큰 충격이 갑니다. 아침에 손가락이 뻣뻣한 이유, 밤 동안 관절 내 염증이 조금 쌓여 있었다는 뜻. 허리가 오래 앉아 있으면 묵직해지는 이유. 허리 관절이 압박을 받았다는 작은 신호. 이게 반복되면 문제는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오래 쌓여서 어느 날 한 번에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관절은요, 빠르게 치료하는 것보다 늦기 전에 지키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관절을 망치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는요, 정말 많은 시니어분들이 매일 반복하고 있는 습관이에요. 아프지 않아도 관절을 닳게 만드는 행동들이죠. 습관 일, 삼십 분 이상 앉아있기. 특히 티비, 스마트폰, 식사 후 계속 앉아있는 시간이 길죠. 하지만 관절은 움직일 때 윤활액이 돌고 멈추면 말라붙듯 굳습니다. 앉아있으면 편한데? 라고 느끼지만 무릎과 허리는 계속 압박을 받고 있어요. 해결은 간단해요. 이십 분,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삼십 초만 걸어주세요. 그 삼십 초가 관절 수명을 지킵니다.
습관 이. 계단 내려가기를 운동으로 착각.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계단이 내 운동이야. 아파트 십 층을 매일 왔다 갔다 해. 하지만 계단 내려가는 동작은 무릎 연골을 가장 빨리 닳게 합니다. 계단은 운동이 아니라 무릎의 충격이에요. 해결책은 올라가는 건 괜찮지만 내려가는 건 엘리베이터가 정답입니다. 습관 삼. 무릎을 쫙 펴고 서 있는 자세. 사진 찍을 때, 설거지할 때, 버스 기다릴 때 무릎을 잠그듯 쫙 펴고 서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무릎 관절에 체중이 그대로 실립니다. 좋은 서 있는 자세는 무릎을 아주 살짝 구부리기. 이 일 센티미터의 여유가 관절의 충격을 반으로 줄입니다. 습관 사. 손 관절을 혹사시키는 작은 동작들. 물병 뚜껑 따기, 세제 통 누르기, 빨래 짜기, 단단한 포장지 뜯기. 이 작은 동작들이 매일 반복되면 손가락 관절염의 시작이 됩니다. 해결은 도구를 사용하고 조금 힘든 동작은 손 말고 팔 전체 힘을 사용하세요. 습관 오. 잘못된 걷기 자세. 발끝이 바깥쪽으로 벌어져서 걷는 경우 많죠? 이걸 흔히 오리걸음이라고 해요. 이 자세가요, 무릎 연골을 비틀어서 닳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인이에요. 해결은 간단해요. 발끝을 정면으로 두세요. 이것만 지켜도 무릎의 부담이 절반으로 줄어요. 관절 수명을 늘리는 하루 세 가지 루틴. 관절은요, 많이 움직이라고 하지 않아요. 잘 움직이라고 합니다. 루틴 일. 아침 침대에서 일 분 루틴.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요, 이 일 분만 해주세요. 첫 번째, 발목 열 번 돌리기. 두 번째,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 오 초 유지. 세 번째, 허리 기지개 십 초. 아침 염증이 빠르게 빠져나가며 관절이 하루 종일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루틴 이. 식후 십 분 걷기. 연골은 압력을 빼줘야 회복합니다. 식사 후 십 분 걷기는 혈당뿐 아니라 무릎 관절에도 순환을 만들어줘요. 집안을 왔다 갔다만 해도 충분해요. 루틴 삼. 하루 세 번 이십 초 무릎 워밍업. 의자에 앉아 다리를 앞으로 천천히 들어 올려 십 초 유지. 양쪽 다리 각각 이 회. 무릎 주변 근육이 단단해지면 연골을 보호하는 쿠션 역할을 합니다.
관절은 왜 삶의 질을 좌우할까? 관절 통증이 심해지면요, 사람은 움직임을 잃습니다. 움직임이 줄면 근육은 더 약해지고 혈액순환은 떨어지고 기분까지 우울해지죠. 그래서 관절은요, 단순한 신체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 전체와 연결됩니다. 오늘의 작은 통증을 무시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관절은요, 한 번 상하면 끝이다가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지키면 늦지 않다 예요. 오늘 이야기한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내일의 걸음이 달라집니다. 걷고, 일어나고, 손을 움직이고, 이 모든 행동들이 평생의 시간을 함께할 관절과의 대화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관절이 내일은 조금 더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건강 백세 플러스, 당신의 하루와 함께합니다.